이것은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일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삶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 일터 위에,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위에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교회가 등장을 합니다. 사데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 사데교회는 살아있는 이름을 가졌지만 죽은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주님께 칭찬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같은 교회지만 하나님의 평가가 완전히 다릅니다. 사데교회는 칭찬은 없고 책망만 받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고 책망이 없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으며 나와 우리의 교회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오늘 이 새벽 두 교회를 통하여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우리 마음 가운데 새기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도교회는, 사데교회는 이름뿐인 신앙에서 깨어나기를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일 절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또 계속해서 이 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너는 일깨어 라고 말입니다. 사데 교회는 사람들에게 소위 잘 나간다, 살아있다 라는 평판을 받았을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의 평가는 달랐습니다. 죽어 있다, 죽은 자다 라고 평가하시고 계십니다. 겉모습은 신앙의 모습이 있었질, 있었는지 모르지만 그 안에 생명력이 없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와 또 우리의 성도들의 모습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또 열심으로 사역은 하고 있지만 정말 그 영혼은 정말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고 있는지를 다시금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매일처럼 성경은 읽고 있지만 그 말씀 안에서 살아내고 있는지 우리의 실질적인 삶의 모습도 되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매 순간 기도의 자리에는 있지만 내가 원하는 것들만 이야기하고 있는지, 정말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대화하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금 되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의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사데교회는 정말 겉으로는 멀쩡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이 죽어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깨어나라, 회개하라, 도둑같이 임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겉모습이 아니라 그 내면의 생명력이 중요한 것입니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이 꽃꽂이는, 꽃꽂이를 한 장미꽃은 금방 시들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 뿌리가 땅 속에 있고 또 튼튼한 그 줄기에 달려있는 장미꽃은 오래가기 마련입니다. 여전히 뿌리를 통해서, 그 줄기를 통해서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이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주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이 사데 교회와 완전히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말씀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라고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는 이 작은 능력을 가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습 가운데에서, 그리고 실질적으로도 그 교회 자체가 그리 큰 교회가 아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구성원도 인원수 자체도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건물 자체도 크지 않았고, 또한 그때 당시에 그 구성원들의 삶의 모습들도 정말 잘 사람들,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열린 문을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작은 열쇠로 큰 문을 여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 열쇠가 작다고 해서 문이 열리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보통 보면 열쇠는 아주 작습니다. 그런데 그 작은 열쇠로 열 수 있는 그 문은 엄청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올바른 열쇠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큰 문이라 할지라도 아주 조그마한 열쇠, 하지만 올바른 열쇠를 가지고 있다면 그 문이 어떠한 큰 문이라 할지라도 아주 작은 열쇠로도 충분히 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필라델비아 교회의 아주 작은 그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아주 큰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할 때에, 재능이 없다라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스스로 나는 입이 둔한 사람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 옆에 있었던 아론을 통하여서도 오히려 모세를 사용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드온은 나는 작은 자, 나는 가장 작은 자다라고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의 그 작은 능력, 작은 믿음, 그 모습 그대로를 사용하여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어땠습니까? 나는 그저 목동일 뿐이라고 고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사용하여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예배 자리에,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그것 자체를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우리의 작은 능력을 보시면서도 새로운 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나오는 것 자체가 어쩌면 우리에게는 작은 능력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을 통하여서 더욱더 큰 축복의 문을 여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물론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새벽을 깨우며 매일처럼 이 자리를 지켜 나아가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분명 주님께서는 이 일을 통하여서도 우리의 마음의 문을, 또 우리 삶의 문을, 우리의 가정의 문을, 우리 일터의 문을, 우리의 사업의 문을, 우리 일상의 문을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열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 신실함이, 그 마음의 중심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그 신실함을 보시고 우리 앞에 있는 우리의 삶의 문을 활짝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또 우리의 교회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사데교회처럼 정말 겉만 살아 있으면서 그 신앙의 열정과 생명력을 잃어버린 상태에 있진 않습니까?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작은 능력이지만 그 말씀을 지키면서도 묵묵하게 주님을 섬기는 자리에 서 있습니까? 계속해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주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게 엎드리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죽은 신앙에서 깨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작은 일에도 충성하며 우리 교회 앞에 열린 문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작은 일에 순종하면서도 우리 앞에 더 큰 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기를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사데 교회와 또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형식적인 신앙, 이름뿐인 신앙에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살아있는 관계 가운데에서 늘 깨어있게 도와 주옵소서. 작은 능력이지만 그 작은 믿음에 충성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여름을 맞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는 우리 교회 학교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 또 우리 청년부 단기 선교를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교사들에게는 지혜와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사랑하는 귀한 우리 아이들, 청소년들, 청년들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해가는 과정부터 은혜 이게 하여 주옵시고, 준비해가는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 교사들 더욱더 한마음 한뜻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도 이 성경학교 또 수련회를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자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준비해 나가는 우리 청년부의 단기 선교를 위하여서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그곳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정 가운데 안전과 기쁨으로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가 믿음 위에 더욱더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삶의 현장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께서 포도나무이고 내가 가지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저 그 포도나무에 딱 붙어 있어서 주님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의 자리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를 말씀으로 또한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시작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온전히 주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우리 교회 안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